안녕하세요. 댄스 운동 사랑하시는 지구촌 남녀 매니아 여러분, 천봉티비예요. 천봉티비는 댄스 이모저모 시간을 칠 부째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춤을 가르쳐 주신 우리 지금 고인이 됐어요. 김은호 우리 선생님을 또 마음속에 항상 저희 형님이죠. 사랑하고 있으면서 그 형님에게 항상 제가 전하는 댄스 이야기입니다. 형, 지옥에서 잘 기다리고 있어. 조금 있으면 천봉이가 갈 거야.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지옥에 가서 형을 모시고 천당으로 갈게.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찾고 있어. 형님, 참 또 우리를 즐겁게 할 수 있는 댄스가 하나 업그레이드돼서 이십팔 일 날 매니아들에게 공개를 해. 누구? 형, 부평의 고향이야. 부평이 가만히 보면 옛날에 스타들이 많아. 그 송재구 뭐 연예인들 많잖아. 그 다음에 홍수환이도 있고 많아, 형. 스타들 진짜 이름 대면 무지 많아. 천봉이도 있잖아. 그지 형님? 그래서 무슨 얘기냐? 이 정준혁이가 이 층 이 원장님께서 그 꽃중박, 꽃중박이라고 브루스하고 정박을 이달 이십팔 일 토요일 날 부산 있잖아요. 부전시장. 부전시장이 그 뭐냐면 서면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 가면 정말 번개라고 하는 원장님인데 김재상의 예신 무도학원인데 정말 이 사람은 의리파야. 정말 형 나한테도 진짜 잘해.
나한테도 그 재상 원장이 정말 예의가 바르게 잘해. 의리가 있는 정말 원장님이셔. 그래서 천봉 방송이 거기 방송으로 가요. 어떤 댄스인가, 매니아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댄스라고 생각해서 형님 거기 갑니다. 방송으로 가요. 그래서 이 정준혁 이 개발자는 우리 통합 양발로 하는 통합발을 창작했어요. 창작해서 지금까지 즐겼어요. 그러다가 다시 외발, 다시 남자는 남자발, 여자는 여자발이 나왔다 이거예요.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쌈이 안 나, 형님. 통합발 때 쌈이 했어. 네가 잘난 여자도 내가 잘난 이랬는데 이발 나오고서는 여자들이 남자말을 수긍을 좀 해줘요. 그래서 여자는 여자 댄스, 남자는 남자 댄스 하는 발이 나와서 그게 뽕발이라고 합니다. 자, 뽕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형님. 왜? 오늘 시간에는 꽃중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꽃중박이고 다 똑같은 그 육박 테두리에서 나온 발들인데 춤 사이가 달라요. 그래서 이 꽃중박이 참 꽃처럼 아름다운 중박이에요. 정박도 <clears throat> 죄송해요. 정박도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댄스인가 저는 가서 정말 세밀하게 만나서 그분들하고 인터뷰도 하고 한번 댄스를 형한테 사진을 찍어다 동영상 찍어다 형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댄스 연구하고 보급하시는 선후배 남녀 여러분, 전국에 계시는 매니아 여러분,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꽃중박을 이십팔 일 날 여러분 선보여 드릴 겁니다. 자, 꽃중박의 조련, <clears throat> 조련사는 누구냐? 정말 옆에서 조련사 하신 분은 예신, 부전시장 예신, 서면의 학원 예신 원장 김재상 원장님이 조련사를 단단히 하신 분입니다. 이 총 업그레이드자가 누구냐면 정준혁입니다. 여러분, 이 그 꽃중박의 주역들을 제가 취재를 하러 갈 겁니다. 이십팔 일 날. 여러 매니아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형님, 요까지가 제 방송이고, 형, 제가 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지금은 코로나 언택트 시대예요. 근데 이 언택트 시대에는 이런 또 단어가 붙었어요. 동영상 배우기들을 많이 해요. 동영상, 그래도 총이나 댄스 가르쳐줘서 동영상 배우는 사람들이 한 삼십 명 되네요. 엘에이에서도 있고 전국 곳곳에서 또 칠십 넘어가 팔십 다 되는 할머니도 있어. 잘하셔, 아주. 재밌대. 동영상.
동영상으로 배우니까 또 뭐라 그러냐면 형, 아유 그냥 숫자 보니까 재밌어요. 막 그래. 재밌대. 그 저기 박사님 이렇게 어떻게 찍어라 찍어라 그렇게 재밌다는 거야. 그리고 저 김해에 계신 또 또 이 그분들 울진 울진에 계신 분이 있는데 재밌다는 거야. 나이 좀 드셨어. 그 젊은 친구들은 동영상 금방 배워. 근데 이분들은 주면은 카운트 그대로 따라서 잘해. 아침마다 운동을 한다는 거야. 그거 내 동영상을 보고. 그래서 참 동영상 보니까 이해가 가고 또박또박 잘 지도해 주신다고 그래. 그래서 요즘은 요즘은 아니라 옛날부터 형 동영상으로 다 공부도 대학교 국민학교 학생들이고 뭐고 다 핸드폰 동영상으로 공부들을 해요. 모든 게 형님 지금은 이 핸드폰 동영상으로 한다 이거야. 이 핸드폰이 테레비예요. 그래서 전 천봉 테레비를 책, 테레 여기 발족한 거예요, 형님. 그래서 오픈을 했고, 그래서 모든 전국에 계시는 매니아 또 원장님분들 발이 모자르면 저한테 동영상으로 배우시기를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언택트 시대 동영상으로 배우시기를 바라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건 서울 지역에는 이 다음 주 십일월 이일까지 일단은 콜로텍, 콜라텍이 크로스를 했습니다. 문을 열 수 있는데 춤을 못 추게 하니 그냥 크로스를 했어요. 그래서 이십삼 일부터는 저기 경기도 인천 쪽으로 이 월요일부터 문을 크로스를 합니다. 지금 현재는 일요일까지는, 일요일까지는 합니다. 영업을. 경기도 인천 지방은. 여러분, 발이, 발이 움직이고 싶다. 또 발이 스트레스를 풀고 싶다. 발을 스트레스 풀어야 머리를 풀어주는 거죠. 머리를. 그런 분들은 경기도 인천 지방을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형, 괜찮아 방송? 요렇게 하면? <laughs> 아, 형, 그래도 이거 뭐 각본 하나 안 쓰고 말로다가 잘하네. 그래도 형, 그래도 형이 옛날에 다 가르쳐주던 실력이야. 참 말 잘해. 그래도 이렇게 저기 따다닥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 저격수 댓글 쓰시는 분, 제가 욕을 괜히 하겠습니까? 그 상대가 나한테 욕을 하니까 방송에다가 저 술 담배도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욕을 한 거예요. 앞으로 욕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저격수. 저한테 감사표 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 그 다음에 오똥파리, 이거 바로, 바로 욕하잖아요. 오똥파리는 그 친구는 사이버 수대, 수사대에 신고해서 지금 조사 중이에요. 조사 중이야. 나한테 천봉아 이 새끼래. 천봉아 이 새끼래. 이거는 잘못됐다 이거예요. 형, 나보고 천봉아 이 새끼래. 그럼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형님. 그지? 그래서 이거는 지금 사이버 수사대에 제가 얘기하고 있어요, 형님. 이렇게 형님 말씀드리는 거고.
마지막으로 할 게 또 하나 또 있어. 이 방송하다가 자꾸 나와. 주절주절주절 되고 자꾸 나오니까 하는 거야. 그래서 형님 보면은 이 욕을 왜 하겠어요? 술 담배 먹, 못 먹는 사람한테 스트레스 받으니까 바로 욕지거리라는 거야, 형님. 그리고 형 그만할게요. 형, 그러고 기다려. 내가 좋은 일을 해가지고 형 지옥에 가서 천당으로 날개 달고 올라갈게. 형님. 은호 형, 형 아들, 딸들 다 잘 있어. 가끔 나랑 통화해. 형수도 혼자서 잘 있더라고. 어, 형수도 많이 늙었지. 형, 내가 가끔 전화는 해요. 형님, 자, 어, 보는 날까지 또 다음 시간에 형이랑 나랑 통화하자고. 세상 돌아가는 걸 보고 올게. 형님, 안녕히 계세요.